네, 안녕하세요. 딜리버리입니다. 오늘은 치과기공사가 아닌 치과위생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16분의 치과위생사분들이 책을 쓰시고 인터뷰 요청을 주셨습니다. 물론 유료 광고 영상은 아니고 제 채널에서 출판 인터뷰를 하고 싶다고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만나뵈러 가고 있습니다. 치과위생사들의 이야기라는 제목의 책이고 인터넷에서 주문해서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주제는 치과 예방에 관련된 책이고 현재 예방치과에 대한 현실에 대해 좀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일기 쓰는 것도 힘들어했는데 진료실 업무에 책까지 쓰시는 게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자분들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언니들의 클래스 2 작가 조지영입니다. 예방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구강 건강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과잉 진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먼저 신뢰를 구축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신뢰 구축을 위해서 라포 형성이 가장 기본이고, 그 라포 형성을 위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편입니다. 환자의 구강 포토라든지 현미경, 엑스레이 사진을 통해서 환자에게 왜 유지 관리가 필요하고 예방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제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대로 방치했다가 임플란트로 진행이 된다면 큰 비용이 들고, 예방을 진행을 하게 된다면 임플란트와 같은 큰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라는 경제적인 측면도 같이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또한 환자에게 비슷한 케이스의 환자 전후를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 자료를 통해서 환자분들은 많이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구강 관리 방법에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저는 칫솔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나는 칫솔질 잘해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닦이지 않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칫솔질이 100%가 아니다라는 거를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칫솔질을 할 때에는 치아만 닦는 것이 아니라 꼭 닦아야 되는 부위인 잇몸 경계 부분을 좀 닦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구강 보조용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치실이라든지 치간 칫솔 이런 제품들을 활용해서 사이사이 구석구석 관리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아파프로라든지 불소가 들어있는 많은 예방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활용해서 집에서 관리를 한다면 조금 더 건강한 구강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정기적인 구강 검진을 놓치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집에서 관리를 잘 한다 하더라도 100%는 없기 때문에 6개월에 한 번 혹은 1년에 한 번이라도 치과에 가셔서 정기 검진하시고 스케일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니들의 클래스 2 작가 양윤서입니다. 나노 하이드록시아파타이트는 미 항공우주국인 나사에서 개발된 물질이고 일본에서 제품화하여 판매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리나멜, 한국에서는 아파프로라는 제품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불소나 우유 단백질 추출물과 마찬가지로 치아를 단단하게 해주는 물질이기는 하지만 우리 몸을 본따서 만든 물질, 생체 모방 기술의 물질이라는 점에서 기존의 물질들보다 한 차원 높은 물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충치 예방에 사용되어 온 불소나 우유 단백질 추출물보다 안전하고 용법 용량에 제한이 없고 치과에서나 집에서나 고농도의 물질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방을 뛰어넘어 치유까지도 가능하게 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효과는 4가지가 있는데요. 세균 흡착, 치면 수복, 미네랄 공급, 시린이 치유, 이렇게 4가지입니다. 단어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부연 설명드리자면요. 세균 흡착 효과는 기존의 불소나 우유 단백질 추출물이 입안에 있는 세균의 유해균들의 활동 작용을 억제하는 정도였다면 나노 하이드록시아파타이트는 세균들을 직접 흡착해서 물로 헹구면 제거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충치 예방할 수 있는 물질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치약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물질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집에서도 편하게 고농도의 치아 관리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하거나 치료를 받은 후에도, 그리고 집에서 칫솔질을 하고 나면은 치아의 표면에, 즉 현미경적으로 봤을 때 스크래치들이 계속 생기게 됩니다. 거기에 나이가 들면 뼈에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처럼 치아에도 미네랄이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꾸준히 치아 스크래치를 메꿔주고 미네랄을 흡수시켜줘야 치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데, 나노 하이드록시아파타이트가 바로 이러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한국에서는 아직 일반 약국에서는 판매하고 있지는 않고 있고요. 오프라인은 치과에서, 그리고 온라인은 인터넷 오픈마켓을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치과에서 프로케어를 받는 것과 집에서 홈 케어를 병행해야 사실 치유 효과가 가장 좋기 때문에 전문가인 치과위생사의 구강관리 하에 진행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에 그러한 여건이 안 된다라고 하면 환자가 집에서 혼자 셀프로 사용을 할 수도 있긴 한데요. 셀프로 혼자 사용할 경우에는 프로케어를 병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효과가 조금 더 늦게 나타나거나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에서 홈 케어를 사용할 때는 안전하고 용법 용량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미백 트레이나 전동 칫솔, 그리고 부드러운 칫솔 등을 사용해서 도포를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치유를 기대하는 그런 초기 1, 2주 정도나 아니면 미백 트레이를 사용할 경우에는 잇솔질을 하고 나서 도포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전동 칫솔이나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할 경우에는 1, 2주가 지난 다음에는 치약 대신 저녁에 하루에 한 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도포 시간은 한 5분 정도 하시면 되는데 사실 3분이나 10분 정도 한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루에 일주일 중에서 하루 30분 이상을 오래 하는 것보다 매일 5분씩 규칙적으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물로 헹구고 나서 사실 음식물을 드셔도 상관은 없는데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해서 잠자기 전에 음식을 모두 다 드시고 난 후에 잠자기 전에 하루에 한 번 도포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들의 클래스 2 작가 최화영입니다. 치과위생사는 구강보건교육, 예방치과 처치, 구강병 치료 협조 업무, 상담 및 의료경영 지원 등 치과에서 매우 다양한 업무 활동을 하는 치과 의료 전문 인력입니다. 이 중 치과위생사의 제1 업무는 구강보건교육을 포함한 예방 업무입니다. 전국 19,000여 개의 치과병원이 있지만 주 의료 행위가 아픈 사람을 치료해주는 영역에 대한 범위가 더 넓어서 1차 예방을 주요 목적으로 하는 예방처치의 시스템의 도입은 아직 제대로 구축되어 운영되어지지 않고 있는 듯합니다. 구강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되는 습관은 대표적으로 올바른 양치질 습관을 형성시켜 주셔야 합니다. 하루에 잇솔질 적어도 2회 이상, 그다음에 잠자기 전에는 꼭 잇솔질 하는 습관을 형성시켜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아이들은 많은 당분 섭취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현재 아이들은 유치원이라던가 어린이집 이런 데 가면 요즘 간식들 많이 주시는데 그것들은 다 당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당분 섭취를 줄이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또한 치과에 방문하셔서 불소도포, 실란트 등의 예방치과 처치를 통해서 구강 건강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부모의 역할입니다. 부모님들이 함께 관심을 가지고 케어해 줄 때 어린이들은 좀 더 건강한 구강 관리 습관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들의 클래스 2 작가 강원주입니다. 사실 저희 병원은 선택지가 없었던 병원이었어요. 왜냐하면 폐업했던 병원이어서 작은 이런 지역 동네에서 환자분들이 그 병원은 폐업된 병원이다, 원장님이 돈을 들고 도망갔다, 소위 말하는 먹튀 병원으로 소문이 나고 있었기 때문에 환자분들을 정말 0에서부터 다시 시작을 했었어야 됐던 병원이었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예방이라든지 치주라든지 작은 것들부터 원장님께서 생각을 해주시는 편이셔서 같이 프로그램을 짜서 이제 할 수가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저희는 장비가 하나도 없이 장비빨 없이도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칫솔과 치약 그리고 치과에 있던 치면 착색제로 시작을 해서 예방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보통 치과에 가면 일반 많이 쓰시는 표준 치약들을 구비를 해놓고 있지만, 저희는 시린이 치약이라든지 치주 전용 치약이라든지 이 가족이 다닐 수 있는 치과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린이 치약도 함께 구비를 해놓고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했던 것 같아요. 한 명이 이제 오셔서 자기 가족들 또는 와이프, 그다음에 뭐 신랑분, 그리고 뭐 시어머니 이렇게 다 모시고 오시면서 시작은 뭐 스케일링, 그 다음에 불소, 그리고 양치법 이렇게 해서 시작은 했지만, 우리 치아가 보통 28개가 있고 해서 만약에 임플란트를 한다든지 뭐 보철을 한다든지 하시면 저희 병원을 선택하게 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병원 쪽에 이제 밀집되어 있는 곳이다 보니까 병원에 계신 뭐 의사 선생님들 그리고 간호사 선생님들이 내원을 하시면서 좀 입소문을 많이 내주셔가지고 매출은 자연스럽게 오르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치과에서 예방은 간절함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저희도 간절했고 환자분들은 치아를 지키기 위해서 간절했고 그런 마음들이 모여서 이런 진심을 다하다 보니까 뭔가 믿고 갈 수 있는 치과, 이 진심을 가지고 환자분들하고의 관계를 형성하다 보면 100명, 차트 번호 1000번, 2000번 이런 환자분들이 우리 병원에서 이탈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진심과 진심이 통해서 저는 로봇이 할 수 없는 영역대를 내 치과, 내 주치의, 내 치과 위생사 선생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그게 내 건강의 시작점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개인적인 성장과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치과위생사들이 예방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요. 독자 치과위생사들이 예방이 중요하다라는 건 알고는 있지만 실천하지 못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책을 계기로 예방이 중요하고 예방이 우리 업무라는 것을 한 번 더 기억을 하고 실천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언니들의 클래스 2를 집필을 하면서 3, 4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 시리즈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었는데요. 아직 3에 대해서 제가 언급드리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만약에 3, 4 쭉쭉 이어진다면 해외 치과위생사 상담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치과위생사들이 저희가 모집을 하게 된다면 치과위생사들의 발전을 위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